강아지가 싫어하는 행동, 눈곱 떼거나 발톱 깎거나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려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니 온 김에 발톱 깎고 가자.
재끼찬 유튜브의 찬이와
웅이?
입니다. 반갑습니다. 얘가 엎드린 상태에서 그때 훈련을 둔감화 시켜줘야 돼. 엎드려를 잘하는 애인데 얘가 엎드려를 안 한단 말이야. 안 하기 때문에 이거를, 그리고 손을 이렇게 잡고서 손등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는 거야. 앉아. 그렇지.
발톱은 못 깎고 계속 살만 찌는 거 아니야?
아이, 연습을 해야지. 그렇지.
다 안 들어갔어. 오. 어이 잘했어 라니. 어이 잘했죠. 어이 잘했죠.
그냥 하나 깎았어.
오케이, 성공. 인정 인정. 됐어 됐어.
하루 이틀이면 훈련이 돼.
하루 종일 해야겠구나.
아니지. 1시간 정도 하루 이틀.
오케이.
얘가 으르렁대고 이렇지 않고 좋은 씨앗으로 이렇게 뿌려지면서 이 아이가 새롭게 탄생하는 거야.
이지연님이 이제 글을 남겼는데 이찬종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저희 강아지의 헛짖음, 무는 버릇을 고치면 비용이 얼마 드냐.
저희 센터에 오시면 제가 그냥 해드립니다. 우리 어미님들.
무료 공약한 거야?
어미님들이니까 무료로 하겠다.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 이수연님, 여태껏 사람 음식은 아가 때 1, 2년 사이에 조금씩 준 거는 있어도 3에서 5, 10년 사이에는 사람 먹는 음식을 거의 주지 않고 기성식품, 사료, 간식 등등 강아지 전용, 동물 전용으로만 먹여오고 기본적으로 영양제는 줬는데 근데 왜 만성췌장염에 걸렸을까요? 이런 질문이 있어요. 사람 음식을 주면 췌장염에 걸린다 이렇게 또 오해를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근데 이제 강아지 사료에 있는 어떤 내용물을 우리가 저기 뭐 화성이나 달에서 이제 갖고 온 게 아니잖아요. 강아지한테 주지 말아야 될 음식은 뭐 다 아시다시피 정해져 있죠. 뭐 초콜릿, 뭐 마늘, 뭐 등등, 자일리톨껌 등등의 포도, 뭐 이렇게. 만성 췌장염이 왜 걸렸냐 그러면 <clears throat> 아이가 타고난 어떤 소인에 대한 부분, 혹은 이제 췌장염이 반복되면서 이제 만성 췌장염으로 갔을 수도 있고, 췌장염의 또 주된 원인은 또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특발성 췌장염이 많기 때문에 아마 이제 보호자분께서는 내가 뭔가 줘서 우리 아이가 췌장염에 걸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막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너무 이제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먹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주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지방하고 단백질 좀 줄인 사료를 먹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두 분이 운명이라는 걸 언제 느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너무 연세가 많으신 것처럼 보이니까 접근하기 좀 어려웠죠. 그러다가 이제 또래라는 걸 알고 이제 좀 친해졌죠.
아, 충격을 받으셨나요, 혹시 또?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우리 이걸로 네이버 실검 1위 했다.
<laughs> 이찬종 나이 이걸로.
한희숙님, 재끼찬 두 분 영상을 잘 보고 있으면 앞으로도 쭉 잘 볼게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초인종 소리 문 밖에 창밖에 소리에서 짖어요. 쩌렁쩌렁 울리도록 방법이 없을까요? 다른 분들에게 민폐가 돼요. 이게요, 초인종 소리에 대해서 이렇게 밖에서 짖는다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영역 주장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사회가 떨어져서 밖에 대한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표시일 수도 있고, 보통 이제 경계를 많이 하는데, 경계를 많이 하는 이유가 집에서 많은 장소에 누워있는 애들이 있어요. 뭐 베란다, 식탁, 거실, 소파, 그냥 아무데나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누워있는 장소를 좀 한 장소로 좀 제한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잠자리가 집안에 여러 군데면은 지켜야 될 것이 많은 거지.
아, 그럼 짖는 이유는 내가 이걸 지켜야 된다는 생각으로 짖는 거야?
자기가 누워있는. 그렇죠.
아, 경계 의미로?
경계성이나 영역. 그리고 자기가 누워 있어야 될 방석이 있는데 그거에서 딱 눕게끔 해주시고, 나머지는 누우면은 못 눕게끔 자꾸 귀찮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라니처럼 편안하게 이 자세를 유지해 줘야 돼. 지금처럼. 그리고 소리를 어느 때 들려주냐면 요럴 때 들려준다. 그래서 소리가 나면 뭐요? 이런 식으로 라니가 지금처럼 고개만 딱 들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즉 그것이 안 되면 강아지가 엎드려진 상태에서 만들어 놓고 초인종 소리라든가 밖에 이상한 소리, 발자국 소리, 문 두드리는 소리, 이런 소리를 자꾸 들려줘야지만 그 소리에 대해서 둔감화가 된다. 얘가 띵동하고선 딱 일어났을 때 우리는 안 돼! 타이밍이 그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게 현관에 가서 막 짖잖아. 거기서 안 돼 해봐야 얘는 의미를 이해를 못 해. 왜 그러냐면 자기 집에 낯선 사람이 왔는데 짖는데 안 된다라고 그러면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그러니까 일어난 거에 대해서 소리가 났는데 그 자극에 네가 반응을 하는 건 좋은데 일어나서 반응을 한다는. 그래서 그러면 우리 아이가 누워서 막 짖으면 어떡하느냐. 그때는 냅둬야 되는 거야.
아, 그럼 못 고치는 거네, 그거는?
누워서 막 짖으면은 아니지. 누워서 짖는 거는 몇 번 짖다가 말아. 발톱을 깎기 싫어하는 애들, 뭐 귀청소, 뭐 이런 빗질 같은 거 싫어하는 애들은 반드시 어느 때 해줘야 되냐면 얘가 엎드린 상태에서 그때 훈련을 둔감화 시켜줘야 돼. 영어 자막이 있어서 감사해요. <laughs>
아,
자, 음악 이쯤에서 이제 음악 한 곡을 다시 듣고 오겠습니다. 자, 무슨 노래?
지금 좋은 노래 듣고 싶어.
제가 부른 팀K의 사랑받고 싶어.
지금 네가 부른 노래인데 가수가 넌데 제목을 몰라?
웅크려 있어 홀로 비바람을 맞으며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는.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 두 분 버킷리스트 궁금해요. 어쩜 이리 잘생겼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근데 진실을 말해야 돼.
뭘?
두 분 어쩜 이리 잘생겼는지. 두 분이 아니라 저.
정말 아이의 상태가 최악인데 그런 아이들이 하루하루 좋아지는 걸 봤을 때.
나는 보람을 느끼는 순간 매 순간.
<laughs>
강아지를 어떤 어르신 훈련하러 갔는데 너무 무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좀 훈련해서 고쳐줬는데 그 어르신이 내 손을 꼭 잡더니 고맙다고 그랬을 때, 그때 개인적으로 눈물 날 뻔했지.
요거 조회수 5만 이상이면 라이브 한번 가자. 가족사진 찍을 때 그걸로 해서 나와서.
아, 네, 네, 네.
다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조회수 굉장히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찬종이가 또 분장하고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잘 자요. 그 다음에 이거 있네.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얘기해봐.
나 얘 한번 때리고 싶어. 때리는 건 안 되고 공정하게 가위바위보해서 딱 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울지 말고 벌써.
하나, 둘.
아이고!
예?